안녕하세요. 무슨뭐 야식입니다. 튀김 소보로 호두과자, 국산 및 트랜스지방 제로, 웰빙 재료, 친환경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천안의 명물인가 봐요. 자, 우리 회원님께서 지방에서 이렇게 오셨는데 직접 과자까지 가지고 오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. 사실 같이 먹고 싶었는데요. 차를 가지고 그냥 바로 가시냐고 같이 못 먹었네요. 아, 밥 한 끼라도 식사라도 같이 대접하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 그래도 호두과자, 옛날 호두과자 너무 잘 먹겠습니다. 자, 열어보고 싶은데요. 이거 어떻게 여는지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열고요. 하나라도 먹어보죠. 하나. 잠깐만요. 이거 안 되네. 어떻게 먹냐? 아, 이거 뜯게 뜯어 같은데. 예, 검색은 네이버 다음. 예. 전국 배달 5만원 이상 무선비 별도. 아, 이렇게 뭐가 있네요. 이거 어떻게 먹죠? 죄송하지만 칼 좀, 예. 자, 이렇게 뜯으면 먹을 수 있으려나? 하나, 예, 하나 먹을 수 있겠다. 하나. 자, 하나만. 호두! 호두! 호두, 호두, 호두. 짠. 이야, 여러분들. 야, 우리 형님 너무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맛있는데요? 직원끼리 그리고 가족, 직원하고 가족도 같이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옛날 호두과자 너무 감사합니다. 직접 가져오시고 너무 고맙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케이.